팀명 뭐 하고 싶어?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서 좀 물어볼까?
와.
어, 엄마, 이한이랑 나랑 팀인데 팀명을 하나 좀 정해줘봐.
팀에 뭐가 있을까? 강아지들.
강아지들?
강아지들 좋은데?
알았어, 엄마 강아지들로 할게 그럼. 어.
감사합니다.
아빠. 그 나랑 이한이랑 같이 팀이 됐는데 팀명 하나만 좀 추천해줘봐요. 네, 시원하게 아무거나.
어렵다 팀 좋은데?
팀 어렵다로 할게 그럼.
감사합니다, 아버지.
오케이.
오케이.
됐네요.
어려운 바다의 강아지들.
<laughs> 어려운 바다의 강아지들 좋은데요? 어? 누가 어바강도 모르겠는데?
줄여서 어바강으로 하겠습니다.
어바강. 아빠한테 문자가 왔네요. 어, 이거 좋은데. 한 명.
한 명.
이한, 명재현. 한 명.
좋은데? 한 명으로 갑시다, 그럼.
아, 한 명으로 할까요?
네, 돌고 돌아.
어바강? 어바강으로 가요? 한 명으로 가요? 우리 팀명이 지금 후보가 두 개야. 한 명, 어려운 바다의 강아지들.
둘 다 별론데? 둘 다 별론데?
우리 엄마랑 아빠가 정해준 건데.
너무 좋은데?
그래도 하나 해야 돼. 무조건 해야 돼.
지금 너무 좋은데?